자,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금 이 주 동안 휴식기를 가지고 있죠. 어, 이 휴식기 동안 강원FC 소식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어, 저번 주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일. 예. 수요일 날 이제 제가 제 아는 분께서 이제 저한테 선물로 옥수수를 한 박스를 주셨어요. 그날 오전에 딴 거를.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저희 집에 옥수수가 좀 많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까 하다가 그 B팀에 강원FC B팀의 김주영 선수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혹시 클럽하우스에 옥수수 삶을 수 있니? 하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랬더니 김주영 선수가 어 식당에서 삶을 수 있어요 라고 연락이 왔어.
박북님 어서오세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내가 옥수수 한 박스 갖다 줄 테니까 옥수수 너희 선수들 삶아 먹을 수 있게 조치를 좀 해줄래? 하니까 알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수요일 점심쯤에 열두 시쯤이죠. 열두 시쯤에 클럽하우스를 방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김주영, 김주영 선수를 기다리는 동안 어, 유상훈 선수가 <clears throat> 나오길래 인사를 했고요. 그리고 차가 한 대 지나가다 갑자기 서더라고. 날 보고. 누가 봐도 날 보고 섰어. 그러더니 창문을 열더니 황문기 선수가 어, 저를 알아보고 어 여기 어쩐 일이세요? 하고 먼저 인사를 하더라고. 보조석에는 윤석영 선수가 타고 있었고요. 아마 점심 먹으러 나가나 봐. 그래가지고 어 내가 그 뭐지 어, 옥수수를 한 박스 가지고 왔다. 나중에 선수들 간식으로 먹어라 라고 하니까 어 고맙습니다 하고 갔어. 그리고 김주영 선수한테 전달을 했죠. 그리고 김주영 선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최고다 홍렬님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디엠으로 연락이 왔어요. 잘 먹었습니다. 선수들도 먹고 코치쌤들도 맛있다고 챙겨가셨다고. 밥을 늦게 먹어 사진을 이쁘게 못 찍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답을 주니까 고맙다고 제가 이렇게 인사를 했고요. 음, 이렇게 옥수수 <laughs> 사진을 보내줬더라고. 이게 옥수수는 옥수수 딴 날 찌는 게 가장 맛있어. 그날 오전에 따가지고 저녁 식사를, 어, 저녁 식사에 같이 나갔다고 하더라고. 그럼 얼마나 맛있었겠어. 그래가지고 좀 선, 선수들이 이, 어, 좀, 음, 허기를 채우고 간식으로 좀 즐거운 시간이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보냈는데 다행히 다들 좋아했다고 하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금요일에 제가 이제 보통 가끔 금요일에 와이프랑 같이 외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날도 이제 와이프랑 같이 외식을 하려고 점심시간에 나와가지고 식당에 들어갔어요. 와이프랑 같이 메뉴를 시키고 이제 밥을 먹으면서 식사를 하면서 내가 잠깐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 근데 옆에 누가 와 오는 거야. 와 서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지 싶어 봤더니 이정협 선수랑 김종호 선수가 어 내가 있는 걸 보고 인사하러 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정협 선수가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길래 어 정엽 선수, 어 종호 선수하고 인사를 했지. 그리고 나서 정엽 선수랑 김종호 선수가 어 식사를 하러 자리를 위치를 자리를 잡고 나는 와이프랑 이야기를 했어. 뭐지, 밥값을 계산을 해줘야 되겠다. 그 식당이 또 사장이 내가 아는 분이셔가지고 계산을 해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김종호 선수가 카운터로 가는 거야. 그러면서 갑자기 카운터 계산하는 분이 나를 쳐다봐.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내가 얼른 갔지. 그랬더니 김종호 선수가 이정협 선수 카드로 내 밥값을 계산해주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정협 선수한테 가서 아 너무 고맙다 인사를 하고, 아직 주문을 안 한 상태였었거든. 이정협 선수랑 김종호 선수가 주문하는 걸 보고 계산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김종호 선수가 또 계산을 하러 가. 혹시라도 우리가 계산할까봐 자기들 식사까지 계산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참 이정협 선수 팬을, 개인적인 팬으로 이정협 선수 팬을 하잖아요. 어, 참 고맙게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덕분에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고 이 강원에프씨라는 팀 그리고 이정협 선수의 팬으로서 되게 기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 있었고, 그리고 어제죠. 어제 어제 우리 강원에프씨 A팀이 연습 경기를 가졌어요. 오전에. 제가 그때 안성에 있었어가지고 혹시라도 오후 늦게, 낮에 더우니까 오후 늦게 하면 안성에서 와서 참관을 하려고 했었는데 오전에 했더라고. 광주대랑 했어요. 광주대랑 A팀이 했고 A팀 풀스쿼드가 나간 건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가 다는 정보를 못 얻었는데 야고가 나가, 어, 경기를 뛰었고 서민우가 경기를 뛰었고 그리고 류광현 그리고 저 누구야 투치 그리고 김영빈, 김우석. 일단은 내가 알기로는 여기까지 정도 정보를 내가 알고 있고 이정협이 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어 일단은 옷은 갈아입은 걸로 안 돼 뛰었는지는 모르겠어.
리턴 추천 엄님 어서오세요.
근데 결과는 일단 사 대 영으로 이겼어요. 아무래도 포백을 훈련을 하는 거를 연습하려고 경기를 했겠죠. 이게 수비 라인이 네 명으로서 포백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 포백을 연, 훈련한 거를 예, 연습 경기를 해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행히 사 대 영으로 이겼다라는 거는 물론 상대가 당연히 안 되는 건 맞아요.
일탄 추천 엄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대학팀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그렇게 어, 어떻게 골 루트를 잡고 골 감각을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어, 정보를 얻은 건데, 현재 투톱을 간다, 사사이를 간다라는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어, 팔월부터 포메이션이 바뀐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가브리엘이 저번에 경, 어, 퇴장으로 인해 가지고 요번 제주전에 못 나오죠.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현재 야고랑 웰링턴이 투톱 연습을 하는 걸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웰링턴이 야고나 가브리엘처럼 완전 톱은 아니고 원래 윙어기 때문에 약간 빠져가지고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제가 봤었을 때 어차피 용병은 세 명 들어가야 돼. 그러면 당연히 이 자리에 강투지가 들어가고 여기 두 톱에다가 이 둘을 넣어버리면 용병을 더 못 넣는단 말이야. 알리 제외하고. 그랬을 시에는 아마 처음부터 이 투톱을 넣지는 않을 것이다. 아마 예를 들어서 박상혁이 먼저 선발을 하거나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 이 자리에 예를 들어 갈레고를 넣겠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가 이 자리는 당연히 예를 들어서 유인수라던가, 아참 김대원도 연습 경기에 뛴 걸로 알고 있어요. 김대원도. 음, 예를 들어서 김대원이나 유인수 정도가 뛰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보고, 그 다음에 아마 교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만약에 투톱을 용병을 쓰게 돼버리면 이 뒷라인은 당연히 한국 선수가 뛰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팔월부터는 윤일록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정보가 있는데, 지금 현재 윤일록이 연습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는 아직 내가 정보를 못 얻, 못 얻었어. 그거는 내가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그러면 적어도 예상할 수 있는 거는 김진호나, 이날 김진호를 안 뛰었거든 연습 경기에. 아마 서브로 김진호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김대원이나 윤일록이나 유인수 세 명 갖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웰링턴은 분명히 제주 경기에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야고가 아마 거의 선발처럼 나오지 않을까 라는 걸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습 경기에 서민우가 뛰었다는 것 자체가 서, 내가 항상 얘기했었죠. 저번 경기 이후로 서민우는 중용될 가능성이 높다. 포백을 이용하면 서민우를 중용할 수밖에 없다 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서민우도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윤석영은 일단은 류광현의 교체 자원으로 쓰지 않을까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이 정보들을 들어서 아쉬운 거는 김영빈의 위치예요. 왜냐하면 김영빈은 속도가 빠른 스타일이 아니고 이 자리를 안 써왔기 때문에 김영빈은 이 자리 안 좋아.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봤었을 때는 아마 그게 맞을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공격 시에는 사 사 이 대응을 유지를 하고 수비 시에는 오 이 삼 시스템으로 가지 않을까 라는 식으로 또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제가 이런 식으로 휴식기에 우리 선수들이 어, 이런 일도 있었고, 그리고 이런 훈련을 하고 있고, 또 연습 경기도 있었다. 어, 이런 정보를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음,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고, 지금 우리 선수들 제가 외근 나갈 때마다 확인을 해보면 오전에 정말 더운데도 훈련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한테 사진도 몇 장이, 훈련하고 있는 사진이 몇 장이 있긴 한데, 물론 멀리서 찍어서 방해가 안 되게, 이 더운 날에도 정말 훈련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자, 후반기에 정말 반등을 해서 우리 강원에프씨가 강등당하지 않고 잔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우리 선수들을 응원해 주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강원FC 화이팅을 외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강원FC 화이팅!